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문재환입니다.
이지혜입니다. 까꿍.
까꿍.
네, 우리 관심이들 드디어 이천이십일 년이 밝았습니다. 우! <laughs> 태리야, 태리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인사하세요.
태리야, 지금 태리는 지금 아이스크림 먹느라 정신없어.
네, 아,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이 밝았습니다. 어, 인사드리려고 저희가 급작스럽게 카메라를 켰고요. 이천이십 년 정말 고생 많으셨죠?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어요. 진짜 이천이십 년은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.
음, 음, 음. 내년에는 이제 이런 거, 아, 그냥, 그냥 얘기할 수 있는 좋은 또 시절이 올 것 같고요.
네.
네, 또 우리 테리도 이제 또 한 살 더 먹는 거고, 나도 한 살 더 먹네.
오빠 몇 살이야?
응? 나 그럼 이제 마흔다섯인가 여섯인가 그래.
어, 나이 되게 많다.
<laughs> 나 사십 대 중반 이제, 어.
음, 중반. <laughs> 태리야, 뭐가 웃겨? <laughs> 뭐가 그렇게 웃겨?
<laughs> 테리가 계속 만져서 흔들리네.
예, 어쨌, 음, 또 어쨌든 여러분 정말 이천이십 년 고생 많이 하셨고 이천이십일 년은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 관심이들 원하는 모든 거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고 힘든 일은 그냥 털어버리세요. 생각하지 마시고 좋은 일들만 생각하는, 좋은 일들에도 집중해야 또 좋은 일들이 생기더라고요.
좋은 일도 하고 돈도 많이 버시고, 어, 행복하시고, 먹고 싶은 거 먹고.
음, 네. 어? 어.
아, 너무 크다는 거야. 이거 다 먹으면 안 돼.
아, 너무 커서 다 먹었어?
맞지? 테리 아빠가 테리 말 잘 알지?
음. 자, 우리 큰태리 이천이십일 년에 원하는 거.
네. 이천이십일 년에 원하는 거는 일단은 그냥 원하는 거니까 원하는 건 얘기할 수 있잖아.
네.
일단은 우리 저기 우리 가족 행복했으면 좋겠고, 그다음에 우리 부, 뭐 부모님, 뭐 친정, 친정이라고 하면 좀 내가 좀 이상한가?
음흠. 네.
처가와 저기 시댁 <laughs> 본가 거기 다 건강하셨으면 좋겠고, 우리 관심이들 다 행복했으면 좋겠고, 건강했으면 좋겠고.
네. 어. 네. 음. 얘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? 네.
네.
아, 갑자기 혈압이 오르네요.
그 다음에 <laughs> 그 다음에 뭐 둘째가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조금 하고 있고, 응?
<laughs> 네. 음. 이거 아니어도 음, 괜찮아요.
응, 아니어도 괜찮고, 네, 뭐 요 정도?
네, 네.
네.
음. 자, 테리도 이모 삼촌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리고 뭐, 음.
이렇게 인사하세요.
오, 오야.
오, 테리. 늘 행복하세요 하세요, 테리. 사랑해요 한번 해주세요.
음, 아, 이모 삼촌도 주는 거야? 이모 삼촌도 줘.
어, 사랑해요. 이모 삼촌도 한 입 드세요.
이모 삼촌 줘.
그래.
아빠가 이모 삼촌이야. 빨리 줘.
<laughs> 네, 어쨌든 어서 푹 주무시고 내일은 눈 뜨면 좋은 일만 또 생길 거예요.
네.
잘 지내세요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. 오, 안녕했어.
안녕.
오. 테리 로이 어딨어, 로이.
꺼. <laughs>
<laughs>